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민이 많을 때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며 크고 작은 고민을 안고 살아갑니다. 어떤 고민은 쉽게 해결되지만 어떤 고민은 오랜 시간 동안 우리를 괴롭히기도 합니다. 이럴 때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마음의 평온을 찾아보면 어떨까요? 부처님께서는 삶은 고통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절망적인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겪는 고민과 어려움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임을 의미합니다. 고민을 부정하거나 피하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에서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고민을 바라보는 우리의 태도를 바꾸어야 합니다. 고민은 마치 흐르는 강물과 같습니다. 우리가 물을 움켜쥐려 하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듯 고민을 붙잡고 집착할수록 마음의 고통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고민을 흘려보내는 연습을 하면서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부처님께서는 현재를 살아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인해 현재를 온전히 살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길입니다. 고민이 많을 때는 잠시 눈을 감고 깊이 호흡해 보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단순한 행위를 통해 우리는 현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의 숨결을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차분해지고 고민에서 한 발짝 떨어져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고민이 많을 때는 선행을 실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선한 행동은 밝은 미래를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남을 돕는 행동을 하면 내 고민도 자연스럽게 작아지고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행동이라도 좋습니다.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손을 내미는 것이 우리 마음을 밝게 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려놓음의 지혜를 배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것들을 움켜쥐려 하고 놓지 않으려 할 때 고통을 느낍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변한다고 하셨습니다. 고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고민이 시간이 지나면 결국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삶에서 많은 것들을 걱정합니다. 돈, 직장, 인간관계, 건강, 미래에 대한 불안 등 다양한 문제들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민들이 영원할 것 같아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해결되거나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고 대처하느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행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현실을 만듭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반복하면 우리는 더욱 괴로워지지만 긍정적인 마음을 기르면 조금씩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고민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고 지금 내게 주어진 것들을 소중히 여겨보세요. 또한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의 소란도 사라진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너무 많은 고민을 하면 마음이 소란스러워지고 불안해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조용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명상을 하거나 자연 속에서 산책을 하면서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민이 많을 때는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솔직하게 바라보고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고민을 감추거나 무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고민을 무조건 피하려 하면 오히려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감정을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이해하는 것이 고민을 해결하는 첫걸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원인과 결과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의 고민도 분명한 원인이 있고 그것을 이해하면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원인을 찾기 어렵다면 차근차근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내가 왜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스스로와 대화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마음을 고요히 하고 명상을 실천해보세요. 하루 중 몇 분이라도 조용한 곳에서 눈을 감고 깊은 호흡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내면을 들여다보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지고 고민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 고민이 조금은 가벼워지셨나요? 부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마음의 짐을 하나씩 내려놓아 보세요. 내면의 평화를 찾고 지혜로운 길을 걸어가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평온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